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29장 6절에서 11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아기스가 다윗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사시거니와 내가 정직하여 네게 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게 악이 있음을 보지 못하였으니 나와 함께 군중에 출입하는 것이 나의 소견에는 좋으나 장관들이 너를 좋아하지 아니하니.
너는 돌이켜 평안히 가서 블레셋 사람의 장관들에게 거슬려 보이게 말라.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내가 당신 앞에 오늘까지 있는 동안에 당신이 종에게서 무엇을 보셨기에 나로 가서 내 주왕의 원수와 싸우지 못하게 하시나이까?
아기스가 다윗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내가 네 목전에 하나님의 사자같이 선한 것을 내가 아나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은 말하기를 그가 우리와 함께 전장에 올라가지 못하리라 하니.
그런즉 너는 너와 함께 온 내 주의 신하들로 더불어 새벽에 일어나라. 너희는 새벽에 일어나서 밝거든 곧 떠나라.
이에 다윗이 자기 사람들로 더불어 일찍이 아침에 일어나서 떠나 블레셋 사람의 땅으로 돌아가고 블레셋 사람은 이스라엘로 올라가니라. 아멘.
아멘. 예, 오늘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이 다윗이 마지막 연단이 끝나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전쟁이 되어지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본문 말씀을 보면 아기스 블레셋의 이 아기스 왕이 다윗을에게 너 이제 시글락으로 돌아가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시글락으로 돌아가서 이 장관들에게 블레셋의 장군, 이 장관들에게 밉보이지 말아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아는 것은 뭐냐면 아직도 이들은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모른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이 전쟁이 다 끝나고 나면 다윗은 이제 유다의 왕이 되어지고 또 이제 자기 나라 땅이 있지 아니하는 거예요. 블레셋 땅이 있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런 상황이다라고 하면, 쉽게 말하면 이런 상황 가운데 있다라고 하면 두 가지 사건이 터져요. 이제 다음에 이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지는데 전쟁에 나가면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 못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스라엘과 전쟁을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를 왕으로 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만일에 그렇게 해가지고도 왕이 되어졌다라고 할 경우에 이 블레셋 사람, 이 블레셋의 장관들은 다윗과 좋은 관계를 맺어야 이스라엘과 블레셋과의 관계에서 나중에도 잘 되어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다윗을 이렇게 장관들이 미워하면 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방법이든 저런 방법이든 가장 지금 현재 이 블레셋 땅에서 블레셋 백성들이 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은 다윗을 전쟁에 보내는 게 그들에게는 최고의 방법이란 말이에요. 이게 뭐 그런데 이 하나님의 뜻이 이 다윗을 왕으로 만들어가는데 그들에게 있어서 최고의 좋은 방법을 자기들은 스스로 버려버리는 거예요. 방백이 장군들이 다윗을 버리니까 나중에는 아기스만 뭐 어떻게 되어 죽는다든지 어떻게 되고 난 다음에는 다윗이 블레셋과의 전쟁을 하는데 아무런 거리낌이 없어지는 거예요. 아기스 왕은 다윗에게 너무 잘해줬기 때문에 다윗이 먼저 치고 전쟁할 수는 없지만 그런데 이렇게 뭐냐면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 사람들은 가장 좋은 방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좋은 방법을 찾아가지 못하고 자기 생각, 자기 방법대로 살다가 결국은 이렇게 어려움에 빠질 수 있는 길을 걸어가게 되어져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런 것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뜻을 쫓아갈 줄 아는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되어져서 다윗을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억지로 고향 이 시글락, 고향이 아니고 시글락 살던 블레셋 땅 시글락으로 돌아가게 함으로 말미암아 다윗에게는 한 가지가 좋아지는 것이 아니고 전쟁에 참석하지 아니하면 자기와 함께하던 용사들도 안 죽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만일에 뭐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600명의 용사를 데리고 갔다 그러면 그들과 다윗과 함께 거의 7년 동안 같이 다니면 그 가족들이 전부 다 한 가족 같잖아요. 한 가족 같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중에서 예를 들어 600명이 전쟁에 나가가지고 뭐 한 100명이라도 죽었다. 그러면 그 100명의 가족들이 다 그냥 울 거 아니에요. 난리 피울 거 아니에요. 울 거. 그러면 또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그런데 이런 모든 일들이 다 정리되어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돌아갔던 시글락에 갔더니 가족들이 다 포로가 되어서 끌려가는 거예요. 아말렉에 의해서. 아말렉. 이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coughs> 죄송합니다. 사울에게 이 아말렉 사람에 대해서 진멸하라고 사무엘을 통해서 말씀하셨잖아요. 남녀노소 어린아이 다 심판하고 정리하라 그랬는데 사울이 그걸 정리를 그때 안 했단 말이에요. 그렇게 안 하고 났더니 지금 또 다윗이 이런 어려움을 빠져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뭐 토달지 말고 순종하고 나면 나중에 후환이 없어진다. 하나님의 축복이 있게 되어지는데 이걸 자꾸 안 하니까, 말씀대로 안 하니까 자꾸 어려움에 어려움에 어려움이 해결되어진 것 같은데 그 다음에 또 어려움이 찾아오고 그 다음에 또 어려움이 찾아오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이 순종을 배울 줄 아는 우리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오늘 여기에서 본문 말씀은 뭐라고 말하냐면 이 아기스 왕이, 블레셋 아기스 왕이 이렇게 말을 해요. 네가 내하고 함께 있는 동안 이 1년 4개월 동안 봤을 때 너는 정직하여 지금까지 악을 내가 보지 못했다. 내가 나는 너를 너무 좋아하는데 이 장관들이 너를 좋아하지 않는다. <clears throat> 이 왕이 뭐라 그래요? 너가 정직하고 악이 없다. 내가 그것을 봤다. 그런데 장관들은 못 봤다. 너 미워한다. 싫어한다. 좋아하지 않는다. 우리가 뭐냐면 이러한 <clears throat> 무슨 이 영적 눈이 열려질 수 있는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아기스가 원하는 대로만 다윗이 전쟁에 갔을 때 이 아기스가 쉽게 말하면 그렇잖아. 아기스가 다윗을 데려가려고 그러는 게 이 블레셋에게는 최고의 묘수예요. 정직하죠. 악을 보지 못했고 또 그거 하여튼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최선인데, 그런데 뭐냐 하면 이 최선의 블레셋 왕을 볼 때는 블레셋으로 왕으로 보든지 블레셋으로 볼 때는 최고의 선택인데, 그리고 난 다음에는 이 가족들이 다 아말렉으로 끌려갔잖아요. 그죠? 아말렉으로 끌려갔단 말이에요. 그 아말렉으로 끌려갔는데 아말렉이 그들이 가족들을 끌고 갈 때가 뭐 명수가 많았던 거 아니란 말이에요. 한 명수, 아말렉의 명수는 한 1,000명에서 2,000명 정도밖에 안 됐으니까 군인이 나중에 다윗이 400명을 데려가 가지고도 그들을 멸했으니까. 그럼 전쟁을 딱 이기고 왔더니 다윗의 가족들 그들이 다 그렇게 됐다. 그러면 블레셋이 아기스 왕이 군대를 한 뭐 2, 3천 명 딱 보내고 다윗에게 보내가지고 아말렉을 치고 뺏어오고 하고 하면 서로 서로 윈윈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기스가 하는 방법이 최고의 방법인데 이 방백들이 쫓아가지 않는 거예요. 방백들이 고집을 피우는 거예요. 뒷다리를 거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신앙의 눈이 어두워가지고 영적 눈이 어두워지니까 그걸 못 보는 거예요. 예, 이걸 아무것도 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뭐냐 하면 이렇게 신앙의 눈을 좀 펴고 또 세상을 볼 수 있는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 사람들을 세상에서는 뭐냐면 선구자라 그러잖아요. 선구자. 미리 미리 볼 수 있는 거. 5년 내 후에를 보고 10년 후에를 보고 50년 후를 보고 100년 후를 볼 수 있는 이런 사람들을 선구자라 그러잖아요. 그리고 교회 안에서는 하나님 앞에서는 선지자라 그러고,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음성을 들려주니까 그게 그대로 아 이렇게 되는구나라는 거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서는 선구자라 그러고 교회에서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세상의 선지자는 선구자는 정말로 많지 않습니다. 세상의 선구자는 정말로 정말로 많지 않아요. 대한민국이 이렇게 복을 받을 수 있었던 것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대한민국의 선구자는 딱 이렇게 뭐라 그럴까, 몇 명밖에 없었어요. 그 중에서 가장 세계적으로 위대한 선구자가 이승만 대통령이에요. 이승만 대통령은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어마어마한 선구자였어요. 예. 그가 1910년이잖아요. 1919년. 네, 1910년에 이승만 대통령의 나이가 35이에요. 네, 35에 프린스턴에서 박사학위를 받거든요. 그전에 이제 하버드에서 석사학위를 받고, 그 다음에 프린스턴에서 박사학위를 받는단 말이에요. 그 30살에 1910년에 프린스턴에서 박사학위를 받으면서 논문을 썼어요. 그 논문을 썼는데 유일하게 학교에서 출판을 해줬어요. 책으로. 유일하게. 그런데 그 논문이 뭐냐면 한 가지. 우리는 이 대한민국은 그때는 조선이죠, 그죠? 대한제국이죠, 대한제국. 대한제국은 미국과 동맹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이게 핵심이에요. 그런데 그 핵심이 뭐냐면 그렇게 미국의 보호 아래 있어야 한국은 잘 나가지. 그러면 안 된다. 그때는 미국이 아직까지 세상에 드러날 때도 아니에요. 1차 세계대전 끝나고 2차 세계대전이 끝나야 미국이 드러나는 거지. 그런데도 그런 선구자적인, 그리고 미국에 의해서 나중에 일본이 전쟁이 나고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미국에 의해서 우리가 독립이 된다. 이런 거 다 얘기를 한 거예요. 다른 사람은 뜬금 잡는다고 얘기하는데 사실대로. 그리고 그 다음에 뭐 우리가 잘 아는 박정희 대통령, 그 다음에 지금 우리는 전 국민들 99%가 욕을 했던 전두환 대통령이 있잖아요. 이 전두환 대통령이 선구자예요, 선구자. 예. 그래가지고 지금 우리가 이렇게 잘 먹고 잘 사는 게 그 핵심이 전부 전두환 대통령이 해놓은 거예요. 휴대폰 들고 다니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삼성의 반도체도 전두환 대통령이 다 해놓은 거고. 그만큼 선구자예요. 이런 사람들이 세상의 지도자들 중에는 거의 없어요. 많지 않아요. 그 중에 한 명이 뭐 나중에 좀 더 두고 봐야 되겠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도 그 중에 한 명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저와 여러분들은 그런 세상적인 선구자는 아니잖아요. 그 다음에 신앙 안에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선지자의 삶은 살아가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러나 하나님 말씀대로만 살아가면 되어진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붙잡고 달려갈 수 있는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오늘 여기 세 번째로 여기 보면 다윗이 누구한테, 이 아기스 왕한테, 블레셋 아기스 왕한테 자기가 자기 얘기를 털어놓는 거예요. 아, 내 당신과 함께, 당신이 내 왕인데, 내가 블레셋에서 살기 때문에 당신이 내 왕인데, 내 왕의 원수 지금 전쟁에서 싸워야 되는데 그 싸우지 못한 걸, 싸우지 못하게 하는 게 무슨 일이냐. 예, 그렇게 자기 견해를 얘기를 해요. 그러나 자기 얘기를 하지만은 다윗이 뭐냐면 순종을 해요. 아기스가 말하죠. 너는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시글락 땅으로 돌아가라. 일찍 일어나서 해가 뜨거든 밝거든 돌아가라. 짐 다 싸서 준비해서 아침 일찍 일어나서 짐 다 싸고 준비해서 날이 밝으면 돌아가라. 그래서 다윗은 돌아가게 되어져요. 자기 고집을 뭐 하더라? 끝까지 안 피우더라 이 말. 이게 다윗의 하나님의 큰 축복이에요.
다윗은 우리가 사람이 살아가면서 뭘 해요? 실수도 하고 잘못하잖아요. 실수도 하고 잘못하는데 그것을 고집 피우지 않아요. 죄를 짓고 난 다음에도 막 뭐라 그러면 막 변명하고 막 자기 얘기하고 자기 의롭다고 막 떠들잖아요. 아담과 하와도 막 고집을 피우고 가인도 막 고집을 피우고 전부 다 자기가 한 거 고집 피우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고집이 상시 정말 고집스러운 이 문제성이 많은데 다윗은 그 고집을 피우지 않아요. 그렇게 하면 다윗이 회개하고 책망하면 회개하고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하고는 예, 알았습니다 하고 따라가요. 그래서 이 다윗이 위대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도 그리스도 안에서 이 다윗처럼 이렇게 쫓아갈 줄 아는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는 이 아기스 왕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너를 봤을 때 정직하고 악한 것도 보지 못했는데 너의 선함은 천사와 같다. 하나님의 사자처럼 너의 선함은 선하더라. 이걸 보면서 저는 충격을 받았어요. 하나님의 사자라고 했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사자 하면 하나님이 보낸 그런 거잖아요. 그런데 여기 본문은 하나님의 천사라고 표현해요. 성경은. 본문은. 그러니까 다윗을 보면서 아기스가 너는 하나님의 천사 같아. 너 선함이 하나님의 천사 같아. 천사 같아. 너 선함이 하나님의 천사 같아. 이 다윗의 위대함이 이 순간순간 하나님은 계속해서 기록해 놓고 계시는 거예요. 네, 저와 여러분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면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 가면 책이 하나님 앞에 가면 책이 세 권이 있다 그래요. 성경에 보면 책이 첫째로는 이 성경책이 하나님 앞에 가면 있어요. 이 성경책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상 주고 심판을 하시는 거예요. 성경책을 맞춰서. 그래서 이 하나님 말씀은 세상은 없어져도 1.1억도 변하지 않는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하늘나라 생명책이 있습니다. 생명책. 우리의 이름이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의 이름이 생명책에 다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러시잖아요. 이 생명책에서 계시록에 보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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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앙생활 해라. 그러면 내가 이 생명책에서 너의 이름을 흐리지 아니하고 지우지 아니하고 놔둔다.
하나님이 우리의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우기도 하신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뭐 하면 고집 피우면 안 된다. 고집 피우면, 이 고집이라는 건 제일 싫어하는 거거든. 하나님이 그것을 완악이라거든. 완악. 그리고 그것을 계속해 나갈 때 이 성경에서 보면 열왕기서와 열대기에서 보면 하나님이 노를 격발하셨다. 노를 격발하셨다. 예, 뭐 할 때? 고집을 피우고 나갈 때. 격발이라는 단어는 총알을 쏴는 거잖아요. 총알. 빵 하면 그냥 나가서 총알이 나가서 사람을 죽이는 거잖아요. 그만큼 이 고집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 중에 하나다. 그렇게 말씀을 하셔요. 그런데 이 다윗에 대해서 말씀하시기는 그의 선함은 천사와 같다. 고집을 안 피우고 말씀하면 그대로 다시 수그리고 순종하고 쫓아가고 따라가는 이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을 이런 모습을 볼 때 우리도 하나님 앞에 가면 이 세 번째 있던, 첫째로는 성경, 두 번째는 생명, 고집 피우면 하나님이 지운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있는 책이 뭐냐 하면 우리의 행위록이라 하면 행위록. 이게 뭐냐면 천사들이 가지고 다니면서 기록한 것이다 라는 거예요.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상을 주셔요. 오늘도 여기서 보면 하나님이 다윗에 대해서 한마디씩 기록하시잖아요. 아기스를 너는 천사처럼 선하다. 천사처럼 선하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아갈 때 천사들이 우리의 기록을 해요. 우리를 향해서 그것을 행위록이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천사들이 우리의 삶을 어떻게 기록해 놓는가 사실대로 기록해 놓은 거에 따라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상을 받게 되어지고 심판을 받게 되어지고 책망을 듣게 되어진다. 그러면 다윗을 향해서는 하나님은 뭐라 그래요? 너는 하나님의 천사처럼 선하다. 이 아기스가 표현, 너는 하나님의 천사처럼 선하다. 그러면 나는 뭐라고 기록할까? 아기스가 나를 보면서 뭐라고 기록할까? 천사가 나를 보면서 뭐라고 기록할까? 우리는 이것에 대해서도 뭐라 그럴까? 고민을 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의 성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다윗은 자기 생각이 옳다고 생각하지만 그것을 꺾고 아기스가 하는 말에 순종하며 시글락으로 돌아가서 가족을 다 건져냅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 모두도 오늘 이 본문 말씀처럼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의 성도들 되게 도와 주옵소서. 다윗을 향하여 나이가 너는 악을 보지 못했다. 악을 보지 못했다. 너의 선은 천사와 같다. 라면서 얘기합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다윗이 인정받았던 것처럼 인정받으며 살아가는 축복의 성도들 되게 하시고 믿음 안에서 그렇게 변화되어지게 하옵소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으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